안녕하세요. 김창수 위스키입니다. 오늘은 또 blended malt 얘기를 좀 할 겁니다. 근데 좀 특이해요. 바로 로얄 살루트 21년 로얄 살루트에서 blended malt가 2019년부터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침 그동안 blended malt 위스키를 얘기한 김에 로얄 살루트 blended malt 위스키를 한번 마셔보면서 기존 로얄 살루트 blended 위스키죠. 네, blended 위스키랑 로얄 살루트 blended malt 위스키, 로얄 살루트의 몰트 위스키는 어떤 맛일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로얄 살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뭐 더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정도의 분들이라면 로얄 살루트는 뭐 요건 다 한 번쯤 뭐 드셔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더라도 한번 본 적은 다 있을 거예요. 이름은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네, 이 로얄 살루트는 뭐 시바스 브라더스죠. 뭐 지금은 페르노리카의 굉장히 고급 라인의 blended 위스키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디아조의 조니워커, 그리고 페르노리카의 발렌타인, 시바스리갈, 뭐 이런 유명 blended 위스키, 네, 위스키처럼 유명한 위스키죠. 네, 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바스 리갈의 상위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지금은 시바스리갈 뭐 25년도 있지만은 원래는 이제 시바스 리갈이 약간 엔트리급, 좀 12년, 18년 뭐 요 급을 담당했고, 이 21년 이상은 고급은 이제 이 로얄 살루트 브랜드가 담당을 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로얄 살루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바뀌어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이 로얄 살루트의 시스템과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그거를 뭐 홈페이지 들어가서 잠깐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로얄 살루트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야겠죠. 뭐 역사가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 저 별로 얘기하기가 싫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로얄 살루트 21년은 이제 1953년 여왕 엘리자베스 대관식 기념으로 해서 출시된 위스키고요. 뭐 그때 대관식 때 무슨 뭐 포 쏘는 게 뭐 21발이라서 뭐 21년 했다. 뭐 그런 뻔한 얘기입니다. 뭐, 네. 뭐 어쨌든 상당히 오래되고 역사가 깊은 이 고급 위스키의 대명사로 알려진 게 바로 이 로얄 살루트죠. 근데 최근 들어 로얄 살루트가 이제 최근 위스키 시장이 많이 바뀌었죠. 고급 위스키가 좀 많이 팔리고 있고, 특히 이제 싱글 몰트 위스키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이 기존의 blended 위스키들도 많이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린 조니워커나 발렌타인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이 로얄 살루트도 좀 늦긴 했지만 그 변화에 동참을 하고 있는 꼴이라고 볼 수 있죠. 간단하게 좀 홈페이지에 둘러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로얄 살루트 홈페이지를 이렇게 들어가 보면 뭐 별거 없지만 보시면은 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로얄 살루트가 이렇게 좀 나눠집니다. 라인업이. 네. 특히 기존에 저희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잘 알다시피 위스키는 이제 시그니처 블렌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blended 위스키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blended malt 위스키가 바로 이 The Malt Blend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위스키들이 좀 다양한 라인업으로 있습니다. 가장 뭐 큰 변화라고 보면 색깔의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로얄 살루트는 뭐 이렇게 뭐 파란색도 있고 뭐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뭐 이거는 요즘 나온 거지만 뭐 이렇게 초록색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근데 옛날엔 다 똑같았어요. 이렇게 색깔만, 도자기 색깔만 다르지 모든 위스키가 다 그냥 21년 위스키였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색깔별로 라인업이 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색깔을 구분함으로써 좀 위스키의 좀 차별성을 좀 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는 로얄 살루트는 파란색으로만 나옵니다. 그리고 초록색은 몰트 위스키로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색깔에 따른 맛의 차이와 제품의 차이를 두기 시작했다는 거죠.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는 봤는데 어디 갔더라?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검은색은 뭐 로스트 블렌드, 뭐 없어진 증류소, 뭐 이렇게 기존의 제품들도 있고, 막 빨간색은 이렇게 뭐 페드로 히메네즈 sherry cask finish한 거, 흰색은 그레인 위스키, 뭐 이런 식으로 색깔에 따라서 이제는 제품을 다른 아주 다양, 복잡해요. 너무 제품이 많아졌죠. 이렇게 아주 다양한 색깔에 그 색깔에 맞는 또 다른 제품으로 이제 로얄 살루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구형 같은 경우는 뭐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뭐 초록색이든 다 똑같았어요. 똑같은 그냥 뭐 21년 생긴 게 똑같으면 그냥 21년 뭐 blended, 스카치 blended 위스키였는데, 이제는 이제 신형부터는 각 색깔 하나마다 다 다른 로얄 살루트 위스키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이 초록색을 이제 blended malt예요. 초록색 몰트 위스키인데 뭐 이거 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blended malt라고 써 있어요. 이거 너무 찌끈해서 안 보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초점 좀 잡아봐. 자, 여기 보이시나요?
뭐야 이거 뭐 다른 유튜브도 이렇게 하면 뭐 잡히던데? 뭐 이렇게 하면 안 잡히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요새 나온 거는 나왔다. Blended malt Scotch 위스키라고 이렇게 써있죠. 네, 그래서 그 초록색은 blended malt. 아무래도 뭐 몰트 위스키 시장이 커지면서 네, 몰트 위스키에 좀 집중을 하고 다양한 뭐 매니아층을 잡으려는 의도죠. 뭐 이런 거는 뭐 최근에 발렌타인도 몰트 위스키 나오고 뭐 조니워커도 몰트 위스키 나오는 것처럼 뭐 좀 늦었지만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라인은 블루, 몰트 라인은 그린. 아, 이게 뭐 그렇게 생각 안 하려고 해도 뭔가 떠올리지 않나요? 조니워커 블루, 그리고 조니워커 그린은 blended malt 위스키. 뭐 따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린은 똑같이 조니워커처럼 그린은 몰트 위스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마셔볼 건데 저도 궁금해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뭐 국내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비싸가지고 뭐 이렇게 어떻게 미니어처 하나를 구해가지고 이거 새 거에 아직 안 뜯었어요. RFID도 다 박혀 있고 새 거 한번 맛을 보고 제가 원래 갖고 있던 로얄 살루트 그냥 21년 파랑이도 한번 같이 비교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파란 거 먼저 원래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 도자기 병에 뭐 이런 거 뭐 선물 고급스러운 뭐 어떤 그런 어쩌고 뭐 그런 거. 자, 뭐 사실 뭐 이게 병이 워낙 뭐 도자기 병이 예쁘기도 하고 특이해서 선물용으로 뭐 우리나라에서 아주 잘 나가는 위스키죠. 어우, 뭐 오랜만에 먹었는데 로얄 살루트 21년은 뭐 그냥 이런 디자인이랑 뭐 로얄 뭐 살루트 이런 이름 그리고 뭐 이런 21년 숙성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피규어처럼 고급 선물의 대명사라고 알려져 있지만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로얄 살루트 이 blended 위스키 굉장히 좋아해요. 향이 뭐 blended 위스키는 뭐 맛이 좀 약하다 뭐 이런 뭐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런 프레임이 굉장히 강하게 씌었는데 이 로얄 살루트는 이 향이 굉장히 진해요. 특유의 이 바닐라틱한 단맛과 이 과일, 특히 이 과일 아주 잘 익은 아주 농익은 과실의 향이 아주 좋습니다.
물론 입에 들어왔을 때는 blended 위스키다 보니까 생각보다 임팩트가 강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고급 위스키고 21년 숙성에 어떤 brand name이 있는 위스키다 보니까 몰트 위스키의 맛이 많이 납니다. 그 그레인 위스키, 저가 그레인 위스키의 싼 맛이나 가벼운 맛, 조금 그런 비린 맛이나 그런 맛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로얄 살루트는. 그래서 로얄 살루트 21년은 blended 위스키 치고 맛도 진하고 뭔가 술 먹는 맛이 난다? blended 위스키, 고숙성 blended 위스키임에도 술 마시는 느낌이 꽤나 있다 라고 표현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이 좋아요. 그러면은 과연 blended 몰트 위스키로만 만들어진 blended malt 로얄 살루트는 무슨 맛일까요? 뜯어보겠습니다. 잘 안 뜯기네요. 자, 뭐야? 두 겹으로 돼 있는 거야? 뭐야 이거? 포장이 두 겹이나 돼 있네요. 이거 하나를 뜯으니까 RFID가 나오고, 아이씨, 뜯겨라. 자, C를 두 겹을 벗기고, 자, 벗겼습니다. RFID가 아주 강하게 박혀있네요. 자, 또 코르크입니다. 아주 귀여운 코르크. 콧구멍에 들어갈 만큼 작은 사이즈네요. 아주 귀엽습니다. 미니어처. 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뭐 병이 작아서 그런지 향은 잘 안 나요. 자, 좀 더 따라 볼까요? 자, 비교하기 위해서 얘도 좀 더 따라 볼까요? 자, 비슷한 양을 따르고 향을 먼저 맡아보겠습니다. 뭐 생각보다 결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오호, 이야, 이거 저는 사실 차이가 좀 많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생각보다 로얄 살루트 원래 blended 위스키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정말 저는 뭐 어차피 blended 위스키는 원액을 뭘 넣든 뭐 모르잖아요. 여기 안에 원액이 뭘 들어갔는지 모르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blended malt의 좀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좀 마케팅하기 어려운, 판매하기 어려운 좀 부분인데, 생각보다 이 로얄 살루트의 키 몰트, 뭐 스트라스아일라 일수 확률이 높고 그 외에 뭐 기타 원액들이 충실하게 이 몰트에도 많이 잘 들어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마치 이 원래 로얄 살루트의 blended 위스키를 좀 응축해 놓은 듯한 이 진한 부분, 어떤 맛과 향을 내는 부분만 뽑아서 정말 모아놓은 것 같은, 어떻게 보면 이 blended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약간 부드럽고 좀 뭐 목 넘김이 좋고 뭐 약간 그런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이 만약에 얘를, 이 몰트를 모르고 그냥 다른 로얄 살루트랑 같은 건 줄 알고 먹었다면은 마셨을 때 이 걸리는 느낌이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blended 위스키나 이런 대중적인 이런 blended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맛이 좀 진할 수 있다, 강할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뭐 그렇게 개성이 강한 맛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맛이 괜찮습니다. 40도네요. 40도 치고는 뭐 그렇게 뭐 밍밍하다 이런 정도까지의 맛은 느껴지진 않아요. 끝에 확실히 좀 드라이하고 스파이시한 느낌이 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확실히 취향에 따라 확 갈릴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이제 blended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뭐 발렌타인이나 로얄 살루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몰트 위스키가 좀 다소 거칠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초록색이. 그래서 기존에 이런 blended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몰트보다는 그냥 원래 로얄 살루트를 먹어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약간 이 로얄 살루트 blended 위스키를 좀 진하게, 좀 더 좀 강하게, 강렬하게 좀 더 느끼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이 초록색 Blended malt 로얄 살루트를 드시면 좀 어느 정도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로얄 살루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너무 쓸데없는 얘기를 길게 했네요. 결론은 뭐 두 개를 다 목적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둘 중에 뭐 먹을 거냐 생각해보면 그냥 로얄 살루트를 먹을 것 같아요. 굳이 로얄 살루트를 먹는데 몰트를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럴 거면 뭐 다른 싱글 몰트 21년 정도 되는 거를 먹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맛은 괜찮았는데 생각외로 이 blended 로얄 살루트가 맛이 좋아서 이 몰트 위스키랑 blended 위스키를 비교했음에도 역시 로얄 살루트 크게 밀리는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뭐 간단하게 로얄 살루트가 어떻게 변했고 이제 로얄 살루트는 색깔별로 맛이 다르다는 거, 요게 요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김창수 위스키였고요. 오늘도 blended malt 위스키를 얘기를 했네요. 끝입니다. 끝. 감사합니다.